그림 가와 나는 우주와 태양에 존재하는 원소의 질량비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에 대한 옳은 설명을 이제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 그러면 가와 나를 봤을 때 누가 우주고 누가 태양일까? 이렇게 한번 찾아보면은요. 전체적인 우주 같은 경우에는 수소와 헬륨의 어떠한 질량비가 약 삼 대 일의 질량비를 이루고 있는데요. 태양은 뭐가 일어나고 있어요? 중심에서 핵융합이 일어나고 있어요. 수소가 소모됩니다. 따라서 전체 우주보다는 수소의 함량은 줄어들었을 것이고 헬륨은 늘어났을 거예요. 수소 네 개가 모여서 헬륨 원자핵 하나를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가는 그러면 우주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요. 나는 태양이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찾아낼 수가 있게 되는 부분입니다. 보기 보도록 할게요. 기역. 가는 태양에 존재하는 원소의 비율이다. 아니에요. 우주의 비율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니은. 우주와 태양에서 수소와 기역. 기역은 헬륨입니다. 이 기역은 헬륨이라고 하는 원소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따라서 우주와 태양에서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는 스펙트럼 분석을 통해 알아낼 수 있다. 맞습니다. 스펙트럼 분석을 통해서 알아내게 된 사실이에요. 그 다음 디귿. 기역이 헬륨이 가보다 나에서 많은 까닭은 태양 중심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 때문이다. 수소 네 개가 하나의 헬륨 원자핵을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수소는 줄어들고 헬륨은 늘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나가 태양이라는 걸 찾을 수 있었잖아요. 바로 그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따라서 디귿은 옳은 내용이 되는 것이죠. 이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정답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